안녕하세요, 나동커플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동커플입니다. 싱크가 안 맞잖아.
오, 이상한 걸로 자꾸 이- 네.
저희 채널을 <laughs> 구독해주신 일만 명, 지금 일만 천 명이에요.
맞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하신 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맞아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결해드리려고 큐 앤 에이를 찍어볼까 합니다.
저희 개인적인 정보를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것부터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저는 김나연이고 나이는 구십오 년생.
네, 저도 스물여섯 살 이동진입니다. 저희 동갑이에요. 자꾸 연상 연하 이런 거 묻지 마세요. <laughs> 자꾸.
<laughs> 아, 현재 하고 있는 일 뭐냐고 질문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현재 이십세들에서 제작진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인턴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저는 한국일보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인턴이요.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한번 질문을, 첫 번째 질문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을 하셨던 것에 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네.
언제부터 연애 시작했는지, 며칠 되셨는지, 언제부터 사귀었는지.
네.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부터 <laughs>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촬영하는 기준 며칠이죠?
오늘 기준으로
땡이야, 팔십 몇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더 좀 오래됐죠?
좀 오래됐죠? 네, 좀 오래됐어요.
네, 깜짝, 깜짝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들이 이것도 많이 궁금해하셨는데 첫인상이 어땠냐? 어땠죠?
제가 나연이를 처음 본 거는 나연이가 어떤 촬영하고 있는 모습을 봤었는데, 그때 사실 제가 제 일도 있고 뭐 저는 원래 남한테 딱히 관심이 없어서 그때는 기억 잘 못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한 한 달 뒤에 그 다른 촬영장에서 같이 촬영을 하게 돼가지고 그때 처음 인사를 했는데, 제가 영상으로 봤던 나연이 모습보다 훨씬 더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어, 생각보다 다르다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laughs> 합격! 전 약간 좀 고인물이어서 촬영장도 여러 번 와보고 제작진들이랑 또 친해가지고 되게 촬영장 약간, 약간 선배님처럼 이렇게 있었는데 동진이가 엄청 긴장을 해서 막, 막, 아유, 막, 아유, 막 이렇게 했던 <laughs> 허둥지둥했던, 아, 저분은 되게 낯을 많이 가리시고 숫기가 없으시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 첫인상 어땠냐면 딱 내가 어, 같이 점심 드시고 가세요 이렇게 거기 있는 팬들한테 다 말을 했는데 얘는 막, 아, 막 저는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러고 허다다다 올라가길래 아, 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구나 약간 그런 느낌?
네.
그냥 놀리기 쉽겠다, 이 사람 좀 놀려먹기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게 첫인상.
네, 저는 딱히 그 모르는 사람이랑 밥 먹으러 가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랬습니다.
세 번째 질문, 언제부터 이성으로 보이게 됐는지, 어, 언제부터 이 사람이랑 잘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왔는지에 대한 질문.
네, 촬영장에서 나연이 보고 그동안 촬영장에서 봤던 여자애들은 아무 생각이 없었다 <laughs> 이런 말 하는데, 아, 얘랑 촬영하다가 잘못하면 내가 좀 촬영에 지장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얘랑 무조건 싸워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진짜예요. 웃긴, 웃기지만 진짜라서 아, 얘랑 무조건 싸워서 앞으로 연인으로 발전할 계기를 차단해버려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다짜고짜 때렸습니다.
와. 와, 그니까 <laughs> 진짜 저 나도 기억나.
<laughs>
왜냐면, 왜냐면 저 진짜 조금 충격받았던 게 갑자기 얘가 너무 근본 없이 쿠션, 이 쿠션으로 저를 이렇게 팡 때렸어요.
네. 좀 시비를 걸고 좀, 좀 약간 짜증나게 굴었어요.
음.
왜냐면 얘가 날 짜증나 해야 제가 마음을 놓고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음, 음.
정말 똑똑하죠? 지금 다 똑똑한데 어쨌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네.
제가 기억을 더듬어 봤을 때 동진이가 나중에 티를 냈어요. 저를 좋아하는 티를 엄청 내가지고 일부러 놀리면서 계속 막 붙어 다니고 연락도 하고 하면서 어 이거 이렇게 연락하다가 얘랑 진짜 사귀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얘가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이걸 깨닫고 그때부터 저는 조금 마음이 생기지 않았나.
근데 진짜 좀 그런 게 한 유월 중순부터 한 달 반을 그냥 해외여행 가든 뭐든 그냥 카톡을 계속 했거든요.
아니 아니. 맞아 맞아 맞아.
그래놓고는 아, 나는 얘랑 절대 안 사귄다, 얘 별로다, 뭐 이런 말을 밖에서 하고 다닌 거예요. 정말 쓰레기 같죠?
<laughs> 아니 이런 거 말하지 마.
왜, 왜, 왜?
이거 제일 궁금했을 것 같은, 아 이거 너무 히든 카드인데 히든 썰. 빠밤. 바로 누가 먼저 고백했나요? 그래서 진짜 고백은 동진이가 먼저 했습니다.
이미 나연이가 이미 저한테 마음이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어서 원래 그런 걸 알고 나서 고백해야 돼요. 막 이게 막 제가 도저히 못 참겠어가지고 뭐 막 기차를 막 기차 달리는 거 뛰어가서 잡아가지고 고백 이런 건 아니고, 아, 얘가 나를 받아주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어서 고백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원래 국룰이 세 번째 만났을 때 일 대일로 세 번째 데이트를 했을 때 고백을 해야 되는데 그때 세 번째인데 도저히 타이밍이 안 맞았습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데이트 놀았기 때문에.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같이 맥도날드에 있다가 제 막차를 타러 제가 그 지하철역 가다가 아, 내가 여기서 지하철을 타면은 이제 다음에 만나려면 며칠 더 있어야 되는데 타이밍이 너무 애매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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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인데 무조건 지금 해야 된다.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지하철 플랫폼까지 갔다가 카드 찍고 다시 나와서 제가 딱 그 모형 맥도날드 딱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가지고 이제 아, 카드 안 찍었어요.
카드 안 찍었잖아요. <laughs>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양념 좀 쳤어요. 이거 <laughs> 이게 본능이라 가지고 맥도날드 문 열고 들어가서 나연이한테 가가지고
맥도날드 스낵랩, 스낵랩 맛있게 먹고 있는데 얘가 갑자기 헐떡이면서 <laughs> 갑자기 오길래 너무 당황해가지고 헉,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이랬는데 말도 안 해요.
네, 말도 안 하고 이제 네, 뭐라도 해야겠으니까 일단 콜라 마시고 나랑 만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콜라만 마시고 콜라 원샷 때리고.
왜 이렇게 좋아해?
그때 생각나서 한참, 한참을 뜸을 들이고 내가 왜 그래?
네, 어쨌든 그랬습니다.
무슨 일 있어?
네.
너, 너 놓친 거 아니야? 막 계속 걱정을 했는데 갑자기 아무 말 없이 계속 이렇게 하다가 나랑 만날래? 이렇게 했잖아.
맞습니다. 근데 나연이가 거기서 바로 안 받고 바로 대답 못하고, 그때 나연이는 슈퍼스타가 되고 싶었나 봐요.
나랑 만날래? 네, 바로 대답을 못했어요.
그래서 자꾸 유튜브 활동을 하는데 이게, 이게 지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되게 했다, 했어요.
<laughs> 어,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만나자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음. 몇,
연애 후 이십세들 멤버분들의 반응 어땠는지.
맞아. 이것도 되게 많이 궁금해하셨어요.
맞아요.
어.
근데 이건 우리도 진짜 궁금했어. 사람들이 재밌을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게 비밀 연애를 하기로 했는데 사실 제가 그런 거 잘 못 숨기고 저 거짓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다 티가 났어요.
<laughs> 아, 맞아.
다 티가 나는데, 근데 비밀 연애를 하기로 했으니까 무슨 증거가 있는데 증거 앞에다 대고 안 사겨.
어.
뭐 이름에 하트 붙어있고 뭐 카톡으로 뭐 막 그렇게 다 하는데 자꾸 안 사귄다고 하니까 애들이 이제 눈치를 다 챘어요. 다 채고 나서 제가 아 이거 그냥 말하자 해가지고 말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다 알고 있는 상태라서 반응이 그렇게 놀랍지 않았습니다.
맞아, 맞아. 비밀 연애를 한 거의 팔월부터 사귀었는데 십이월에 공개를 했으니까 사 개월이 속여, 계속 아니다 아니다 하면서 맨날 둘이 놀러 다니고 했기 때문에 다들 아, 뭐 있다, 썸이거나 사귄다 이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공개를 했을 때 그럴 줄 알았다.
맞아. 네. 네. 네, 그 정도였죠. 그리고 그때는 그 안에서 막 이렇게 서로 막 불 붙고 막 이렇게 눈 맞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어요.
아니 <laughs> 진짜 거짓말 좀 치지.
<laughs> 네. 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좀 그만 치세요. 서로 가장 좋아하는 서로의 장점. 저는 되게 감정에 많이 휘둘리는데 동진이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되게 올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무슨 일이 있을 때 감정에 되게 휘둘리는데 이 친구의 조언이나 <laughs> 그런 거를 들으면 현명하게 현명한 길을 가지 않나. 하지만 너무 냉철해서 상처를 많이 받아서 이건 양날의 검이다. 그래서 어쨌든 장점.
아니, 장점 얘기인데.
아니야, 장점, 장점. 그래서 어쨌든 장점이다. 그래서 그거는 진짜 이 사람의 장점인 것 같아요.
나의 장점은 나연이는 아주 표현을 잘하고 애교가 많습니다. 나연이는 아주 감정적인 사람이라서 되게 공감을 많이 해줍니다. 저한테는 그게 좀 부족한데 그런 점에서 많이 배우고 있어요. 네, 그리고 확실히 그게 위로가 될 때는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은 동갑 커플로서 장단점은 무엇인가요?
나는 그거 같아.
뭐?
약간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 때 그게 동, 완전 같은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그 우리 몇 학년 되더라?
음.
중인가? 이러면 그게 바로 이해, 이해, 이해가 되는 거?
음, 음. 어, 맞아, 맞아.
뭐 무슨 노래 듣다가 우리 그때 신종플루 유행했을 때 뭐 몇 학년이었지?
음, 맞아, 맞아.
이런 거 얘기하면 바로 공감이 됩니다.
맞아. 어쨌든 막 둘 다 인턴하고 둘 다 대학교 고학년 뭐 이런 식으로 같이 어떤 그 사회적 위치가 비슷하니까 그런 거에서 좀 많이 얘기도 할 수 있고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음, 다음 질문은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했을 때의 기분!
기분.
마밤.
저는 나연이를 친구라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나연이랑 어떤 그런 여-, 이성적인 관계로 발전하기 전에는 나연이랑 그렇게 친하다고 생각을 사실 안 했어요. 친구에서 연인이 되려면 막 이렇게 아 얘는 진짜 친구지, 얘는 절대 발전 가능성이 없어, 이런 생각에서 이제 연인이 되면 뭔가 새로운 게 있는데, 저는 나연이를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어요.
음, 음. 저는 반대로 친하다고 생각했습니다만 <laughs> 뭐 연인으로 된 게 갑자기, 갑자기 친구에서 연인으로 바뀐 게 아니라 중간에 거의 두 달 동안 계속 연락을 하고 또 썸도 탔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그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크게 달라진 점은 잘 모르겠어요.
네. 처음 만났던 게 오월 달인데 사귄 게 팔월이니까 사실 삼 개월밖에 안 돼.
그치, 그치. 어, 그렇네.
그 사이에 뭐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 이건 아니지.
그렇네, 그렇네.
어쨌든 저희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사귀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 것 같아요. 마치 막 우리가 유튜브를 한 일 년 반 정도 같이 무슨 바닥에서 정상까지 찍은 다음에.
어, 맞아, 맞아. 첫 촬영이 오월 사일이었고, 어, 어, 어.
맞아. 첫 촬영이 오월 사일이고 사귄 게 오, 팔월 오일이니까 진짜 삼 개월 만에 사귀었으니까 사실 막 친구에서 연인 이런 느낌 아니에요.
오, 팔월 오일이니까 진짜 세 달 만에. 응, 응. 어.
네. 다투고 어떻게 화해하나요?
저희도 싸우긴 싸웁니다. <laughs> 안 싸울 수가 없어요.
네. 네, 싸우고
제가 동진이한테 가장 많이 화나는 점은 연락. 연락 때문에.
연락, 질투.
아니.
저는 항상 나연이가 뭐 친구랑 나가서 술을 먹고 막 진탕 놀면서 연락이 안 되든 뭐 뭘 하든 저는 진짜 한 개도 안 건드려요. 뭐 남자애들 섞어서 어디 놀러 가든 남자 둘에 자기 혼자 뭐 술을 먹어 남자랑 둘이 막 약속을 해서 만나도 저는 일도 터치 안 하고 불편한 기색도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런 거에 다 통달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저는 그런 거에 통달했기 때문에 <laughs> 왜 이래?
왜 통달했죠? 왜 통달했죠? 왜 통달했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놀면서 그 연락이 안 되면 아 얘가 진짜 재밌게 노나 보다. 그리고 전 별 생각 안 하고 전 제 일을 해요.
근데 저는 반대예요. 여- 연락을 안 하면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친구들이랑 있다가도 한 연락 생각이 나니까 남자친구 생각이 나서 이렇게 나 지금 뭐 하는 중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얘는 안 해요. 그냥 친구들이랑 놀면 거기에 빠져가지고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안 돼서 그래서 제가 열이 받아서 그거 가지고 엄청 싸우고 합니다.
그건 아니지.
어쨌든 예전에 저는 제가 화가 나거나 짜증나는 일이 있으면 음, 왜 짜증난지 말을 안 하는 거야.
입을 꾹 다물고 아무 한 말도 안 합니다.
근데 짜증난 표현은 다 해. 짜증난 티는 다 내. 그러니까 얘는 영문 없이 어.
여러분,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고깃집에서 고기 먹다가 화장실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갑자기 <laughs> 갑자기 자기 여자친구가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 엄청 화가 났어요. 그래서 내가 왜 그래? 왜 그래? 왜 화났어? 그러면 아, 화 안 났다는데 그러면 그 화난 이유를 알아내면 밤 열한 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사람이 진짜 미치지.
그러면 이제 집 가야 돼요. 집 갈 시간에.
어.
그 당시엔 제가 화가 나도 그 화, 화가 난 이유를 말하는 게 좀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화난 이유, 삐진 이유 다 말하고 그거 말하기 전에 동진이가 너 이것 때문에 기분 안 좋지?
네. 맞아.
너 이래서 지금 심통 났지?
맞아.
이렇게 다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로는 이제 잘 안 싸워요.
네. 거의 어, 요즘에 그 나연이 뇌 속에 있는 뇌 구조랑 알고리즘을 파악해서 <laughs> 어떤 사고방식으로 흘러가는지 거의 다 이제 깨쳤기 때문에 어, 그러진 않아요.
어. 예, 예.
그때그때 얘기 잘하고 잘 풉니다. 이거 재미없으니까 끝.
음, 화해, 화해는 재미없으니까 <laughs> 끝이에요.
어, 화해는 재미없으니까 끝.
다음 질문은 추천하는 데이트 코스랑 어디에서 데이트하나요? 이런 거 데이트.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나 이런 거.
어어어.
그다음에 뭐 따지면은 뭐 서울숲, 서울숲 쪽, 서울숲 성수 쪽을 많이 가고, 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둘 다 그냥 그런 데 걷는 걸 좋아해서 그런 데 가고, 나머지는 그냥 뭐 근데, 근데 좀 우리는 좀 멀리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다 비슷해요, 여러분이랑. 맞아.
그래서 확 멀리 갈 거면 아예 비행기 타고 가던가 <laughs> 약간 애매하게 지하철로 한 삼, 사십 분 거리 이런 데 갈 바에는 그냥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 멀리 가는 걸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서울숲을 더 자주 가는 게 동진이 집이랑 저희 집 사이에 서울숲이 있어서 서울숲 데이트를 날씨 좋을 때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되게 많이 하고.
그래서 추천하는 데이트 장소는 서울숲.
그래서 맞아. 데이트 장소는 서울숲.
음, 진짜 좋아요.
서울숲 좋아. 맞아요.
서울숲 진짜 좋고.
네.
그 특이한 말투가 어떻게 시작된 건지 궁금해요.
특이한 말투가 어떻게 시작된 건지 궁금해요.
그리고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네.
그 나연나연 채널에 우리 에버랜드 갔잖아요. 요연 오빠. 그 영상에서 제가 얘한테 이렇게 해요.
음.
어우 잘 먹어 이렇게 하더라고. 그 닭꼬치 주면서 어 아이고 잘 먹어 이렇게 하니까 제가 먼저 쓰긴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꽤 오래됐다. 네, 이천십구 년도 한 초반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완전 초반에 봄에.
맞아, 맞아.
어, 어. 이천십구 년 초반 봄에 제가 갑자기 그 늘리는 말투를 썼더니 그걸 동진이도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지금은 같이 쓰는 걸로.
네. 음. 기가 다른 사람 들으면 우리 좀 약간 토, <laughs> 약간 조금 오글거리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걸 자, 영상을 보니까 알겠더라.
약간 토 나오는. 어어어.
음. 두 분의 키 차이는 얼만가요?
얼마인가요? 그리고 뭐 키가 몇인지 알고 싶어요. 이런 것도 되게 많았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되게 키 차이 많이 나 보이더라고요.
음, 실제로 그렇죠.
네, 실, 아니요?
실제로 한 삼십이 센티미터.
<laughs> 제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고 동진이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
네, 저는 백칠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어, 맞아요.
그래서 총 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차이가 나고 제가 더 잘하고 있기 때문에 곧 그 차이가. <laughs>
다음 질문은 두 분 식성 완전 극과 극이던데 서로 최애 음식 궁금해요. 맞아요. 저 진짜 완전 반대인 게 저는 날거 아예 못 먹어요.
음, 맞아.
회도 안 먹고 초밥도 안 먹고 뭐 이런 거 다 안 먹잖아요. 아예 안 먹는데 동진이 그런 거 환장합니다.
전 그런 거 좋아해요.
어, 완전 좋아해요. 그리고 동진이의 그 신조가 있어. 알지?
음, 음.
음식은?
음식은 날거일수록 맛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막 예를 들면 계란 후라이도 저는 반숙으로 먹고 얘는 완숙으로 먹고, 맞아.
완주, 완전 완숙.
그리고 고기, 뭐 소고기 같은 것도 완전 바싹 익혀 먹고 저는 그냥 핏기 빠지자마자 먹고 이렇게 먹는데 그런 건 많이 다른데 그래도 둘 다 좀 한식류를 좋아하는 거?
응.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리고 뭐 물론 가리는 건 있지만은 막 딱히 그렇게 입맛이 까다로운 편 아니라서 생각보다 별 문제 없어요. 그냥 제가 가끔 이마트 가서 초밥 사 먹고 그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네.
제 최애 음식 뭔지 아- 아시나요?
네. 치킨 삼겹살.
정답. 동진 최애 음식 국밥. <laughs> 국밥.
국밥 아니야.
국밥이잖아. 그리고 그리고 날거.
국밥 아니야.
<laughs> 날거 모든 거.
맞아.
그 질문에 데이트 갔던 곳 중에서 가장 좋았던 곳이랑 뭐 제일 추천하는데 일 위 막 이렇게 있었는데 저희는
네. 음, 맞아. 음. 그 안면도라고 거기 꽃지해수욕장이라고 너무 거기도 예쁘고 좀 조용하고 한적하고 그다음에 그 되게 그 막 돌 같은 게 바위?
오 맞아.
어, 어, 신기했어.
그게 너무 좀 특이하고 어, 되게 이색적인 그런 약간 해외여행 온 것 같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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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사람이 없어서 그냥 되게, 어, 여유롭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리고 막 뭔가 좀 덜 알려진 데다 보니까 좀 더 특별한 느낌도 있고.
맞아, 맞아, 맞아. 거의 저희가 질문을 사백 개 정도 받았는데, 약 사백 개 받았는데 이걸 다 답변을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지만 저희가 답변 드렸던 걸 안 겹치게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한번 해보지 않을까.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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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모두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궁금한 거 꼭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이번 큐앤에이 관련해서도 많이 댓글로 참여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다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요- 네.
안녕!
안녕.